제가 잠깐 지나가는 말로 과거에 폭식증을 좀 심하게 앓았었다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꽤 여러 번 있었는데요. 그 이야기가 잠깐이라도 언급이 되면 꼭 몇 분이 제가 폭식증을 어떻게 고쳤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론적인 설명보다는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살짝 풀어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무슨 수학 문제를 푸는 것처럼 어떤 약물 치료나 정신과 상담이나 요가나 명상 같은 걸 해서 며칠 만에 뿅 하고 폭식증이 고쳐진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유해 볼 텐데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모두에게 적용되는 방법은 절대 아닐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여자는 저렇게 해서 폭식증을 고쳤구나. 그냥 이렇게 편하게 친한 친구의 개인적인 경험담을 듣는 것처럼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제가 폭식증을 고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구 남친분들 덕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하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썸 타는 사이나 잠깐 사귀는 사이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. 정말 깊게 1년 이상 진지하게 사귀었던 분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특히 제가 20대 중반에 좀 깊게 교제했었던 친구 두 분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 덕분에 폭식증을 정말 많이 고치게 됐어요. 왜냐하면 연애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사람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제 것으로 만들게 되잖아요. 물론 상대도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연애를 하다 보면 식습관도 서로 굉장히 닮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그 사람이 좀 추구하거나 목표하는 바가 저랑 일치하게 되면 보통 깊게 연애를 하게 되는데 그중 한 분이 같은 과 한 학년 선배였습니다. 근데 제가 중간에 휴학을 여러 번 했어가지고 굉장히 늦게 졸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선배가 복학생이다 보니까 저랑 학년이 같아져서 같이 수업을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1학년 때 너무 많이 놀았어요. <laughs> 어느 정도로 제가 놀았냐면 매일 학교 사람들이랑 술 마시고 노느라 1학년 1학기 때 F가 3개가 되면서 학사 경고를 <laughs> 받게 됩니다. 그 이후로도 학점 관리를 별로 안 했었고요. 그런데 3학년이 되면서 현실을 깨닫게 되죠. 아, 이러다 내 인생이 정말 망할 수도 있겠구나. 그때부터 제가 망쳐놓은 학점들을 어떻게든 다 복구를 시키기 위해 정말 이 악물고 공부를 했어요. 정말 주말에도 맨날 공부하고 시험 기간에는 진짜 하루에 4시간도 못 자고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뜬금없이 이 이야기가 왜 나오냐? 제 남자친구도 똑같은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 둘 데이트가 항상 뭐였냐면 같이 수업 듣고 밥 먹고 카페에서 공부하고 밥 먹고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밥 먹고 이런 식이었어요. 방학 때도 계절학기 수업 듣느라 거의 똑같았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잠잘 때만 빼고 거의 한시도 안 떨어지고 늘 같이 공부하면서 지낸 거죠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그 친구의 식습관을 제가 완전히 빼닮게 됩니다. 참고로 그 친구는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간헐적 단식을 하더라고요. 그 친구가 자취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집에서 요리하고 이런 거 정말 싫어하고 먹는 것도 약간 귀찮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냥 계속 하루 종일 굶다가 점심에 간단하게 학식이나 편의점에서 때우고 저녁에는 동네 근처에서 국밥 한 그릇이나 백반 먹고 끝. 그러니까 항상 14시간에서 18시간이 공복 상태였어요. 간식도 음료수 빼고는 아무것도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키가 진짜 컸는데 정말 말랐었어요.
뱃살도 진짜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친구의 식습관을 따라하게 되면서 하루에 두 끼만 먹게 되고 다이어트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게 됩니다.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아니 그 친구를 보니까 그냥 막 일반식만 먹고 살아도 늘 날씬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걸 따라하지 않을 이유가 없던 거였죠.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 다이어트 식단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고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일반식만 먹기 시작했는데 그때 제 체중이 45에서 47 사이를 유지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실이 너무 충격이었어요. 그 당시 다이어트를 빡세게 해야 겨우 45 정도를 힘들게 유지할 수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다이어트 때문에 왜 모든 사회생활을 포기하고 살았었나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남자친구도 약간 비슷했는데 제가 예전에 블로그를 운영했었거든요. 그 블로그를 같이 키워준 정말 고마운 분이었습니다. 이 분도 연상이었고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눈이 맞았었는데 그분은 요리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래서인지 굉장한 미식가였고 나중에 좀 돈을 모아서 본인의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싶은 게 목표였던 친구였습니다. 그리고 저 역시 먹는 거에 정말 <laughs> 진심인 사람이고 맛있는 음식이면 진짜 사주고 못 쓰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랑 거의 일주일에 한 5일에서 6일은 데이트를 하면서 매일 맛집 탐방, 카페 탐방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그때 맛집 여행 블로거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당시 가장 핫했던 여행지 일본으로도 정말 자주 놀러가서 맛집들도 진짜 많이 다녔었는데 그 친구 역시 키가 크고 정말 날씬했었습니다. 사실 제가 처음 반한 포인트도 그거였었어요. 키 크고 날씬하고 얼굴도 깔쌈한 분이 인스타 피드는 온통 먹는 거야. 근데 항상 <laughs> 날씬해. 그래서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그분이 제가 맛집 블로그를 운영하는 걸 알게 되면서 저한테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둘 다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. 그래서 연애를 어쩌다 시작하게 됐는데 그 친구도 정말 조금만 배부르면 바로 수저를 놨습니다. 그러니까 매일 맛집 다니면서 고칼로리 음식을 먹어도 살이 안 찌더라고요. 물론 남자분이고 키가 크시니까 먹는 양 자체가 아주 적은 건 아니었어요. 그래서 항상 둘이 뭐 예를 들어 일본 라면집을 가면 라면 2개를 시키잖아요. 그럼 제가 면을 항상 한 2분의 1 정도 덜어서 그 친구한테 줬어요. 국밥집 가도 마찬가지였어요. 제가 밥을 반 공기 정도만 먹으니까 반 공기를 미리 덜어서 주고 햄버거도 한 3분의 1 정도는 먼저 주고 그랬어요. 그래서 매일 같이 맛집 탐방을 해도 체중이 항상 44 정도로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렇게 매일 맛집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면서 날씬한 몸을 유지하는 컨셉으로 블로그를 운영한 덕분에 제 하루 today가 높을 때는 막 25,000에서 3만 사이를 찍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당시 제 사업도 좀 덩달아 홍보가 되다 보니까 돈을 좀 벌게 되죠. 아무튼 갑자기 이야기가 옆으로 샜는데 제 폭식의 시작은 항상 완벽한 식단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이 조금이라도 틀어지게 되면 다이어트가 망했다는 생각에 그동안 먹지 못하고 참은 음식들을 왕창 사가지고 혼자 방에서 배가 터질 때까지 먹고 억지로 토하고 그리고 다음날부터 다시 또 굶고 그러다 며칠 후에 또 실패하게 되면 왕창 폭식하고 토하고의 무한 반복이었어요. 그런데 그 남친분들 덕분에 꼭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고 일반식이더라도 양 조절만 잘하면 살이 많이 찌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.
그 덕분에 일반 식이에 대한 두려움이 좀 사라지게 되면서 조금씩 식단 강박과 폭식증이 사라지게 됩니다. 물론 시간이 좀 걸리긴 했어요. 그래도 그 빈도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좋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론은 꼭 어떤 완벽한 다이어트를 해야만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할수록 오히려 결과가 늘 항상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현재 다이어트 식단을 딱 아침과 점심 두 끼만 하고 저녁에는 꼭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 좀 저의 사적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봤는데요. 조금이나마 폭식증을 심하게 앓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!